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. 이 아이는 감잎이에요. 감잎이 이렇게 나무 끝에서 툭툭 <laughs> 자라서 나옵니다. 감잎도 예쁘네요. 감잎이 이렇게 <laughs> 나옵니다. 오늘 날씨가 흐려요. 비가 한 방울씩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날씨가 요상합니다, 요새. <laughs> 야, 그러게요. 눈다리 껴서 그런지 눈다리 지나지 않았나? <laughs> 그래가지고 날씨가 그래요. 보리가 보니까 보리가 벌써 나왔어요. 이야, 파란 칩치북 예쁘다. <laughs> 보세요. 보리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빠른 보리가 나와가지고는 보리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위로 쑥 올라오나 봐요. 보리가. 이야, 신기합니다. 맞죠? 보리가 어떻게 나오나 싶었거든요. 이게 더 잘 나와 있네. 보세요. 보니까 여 밑에가 땅땅하거든요. 여 밑에가 단단해요. 그걸로 이제 열심히 보리대가 올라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보세요. <laughs> 이제 이쪽으로 올라오죠. 이쪽으로 올라와가지고는 이렇게 쑥 올라와서 보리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야, 보리 수요. <laughs> 벌써 까칠까칠한 느낌이 듭니다. 이야, 그러게요. 보리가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. 6월이면 또 보리가 익어가지고 가겠네요. 지금 해바라기 씨가 떨어져 있던 게 막 나고 있어요. 나고 있고, 이 친구가 더덕이에요. 올해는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꽃을 봐서 씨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고사리가 <laughs> 이게 덤성덤성 자라고 있습니다. 더덕이 벌써 <laughs> 고사리를 휘감았네요. <laughs> 아이고야, 휘감았구나.
그러게요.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아침에 또 밝아왔습니다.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. 가시오가피 나무도 <laughs> 잘 자랐습니다. 야, 가시오가피. <laughs> 잘라줘야 되겠어요. 이것도. 아이고야. 고마워. <laughs> 유채가 쓰러진 사이로 이제 오가피가 자라고 있어요. 야, 이제 비가 한 방울씩 제법 떨어집니다. 이제 가야 되겠어요. 보리가 덤성덤성 해가지고는 자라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잔잔하게 막. <laughs> 아이고, 어찌됐든 간에 그냥 심어줬던 아이들이 또 자라네요. 그래, 모두들 오늘도 굿모닝. 안녕.